이제 국내산도 만만치 않다. 만만치 않다. 발판도 베이지 깔맞춤 깔맞춤. 와우. 어때? 간지나니? 아우, 너무 더워요. 까뚜. 아! 안녕하세요. 차유 대표 유빈입니다. 안녕. 어, 너무 더워요. 죽을 것 같아요. 감독님, 날씨가 이게 뭐람? 자, 오늘도 이 무더위 속에 차유무 대표 루빈이는 멋진 차량을 들고 왔어요. 바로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이죠? 지 칠십. 짜잔! 여러분, 지 칠십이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된 거 아시나요? 첫 번째 페이스리프트랑 지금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때랑 솔직히 뭐가 달라졌지? 할 수 있겠지만 뭔가 기본적으로 들어갔으면 하는 옵션들이 이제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또 새로운 옵션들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뭔가 비슷한 듯 안 비슷한 듯 하지만 확실히 달라진 게 있어요. 상품성을 개선한 느낌, 더 좋아진 느낌이랍니다. 저는 지 칠십이 나온 지 별로 안 된 것 같았는데 벌써 육, 칠 년 정도 됐다고 했죠. 이천십칠 년 정도에 나왔으니까 정말 세월이 빠른 것 같아요. 이 D세그먼트 시장은 삼 시리즈나 C클래스나 에이포가 이 독일 삼 사가 이렇게 주름을 딱, 자리를 딱 잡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제네시스가 프리미엄 딱지를 딱 달고 지 칠십을 야심차게 출시함으로써 이제 국내 브랜드도 이 삼 사와 경쟁을 한다. 이제 국내산도 만만치 않다. 만만치 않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 칠십과 비슷했던 스팅어도 있었죠. 근데 스팅어는 이제 단종이 됐잖아요. 이제 국내에서 살아남은 건 지 칠십밖에 없는 것인가? 역시 이 브랜드 빨이라는 게 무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제네시스 엠블럼이 생명이잖아요. 이 엠블럼으로 인해서 뭔가 지금까지 살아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지 칠십 제가 한번 처음 리뷰해보는데 다 같이 보러 가시죠. 여기 바로 있어요. <laughs> 자, 감독님 딱 봤을 때 뭐가 달라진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제네시스 로고가 완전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신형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갑니다. 기존에는 이게 매우 입체적이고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평탄화한 스타일, 이 테두리들이 또렷해진 느낌이죠. 그래서 뭔가 좀 더 영해 보이는 이미지를 물씬 풍기지 않습니까? 요즘 시대는 뭐다? Simple is good. 로고가 아주 심플해지고 멋져진 느낌이 듭니다. 아, 너무 더워요. 감독님, 지 칠십이 차량 색상이 두 가지가 새로 나왔다고 해요. 바로 카와 블루와 바트나 그레이가 새로 추가가 되었는데 저는 감독님이 카와 블루를 들고 올 줄 알았는데 이 차량의 색상은 카프리 블루예요. 어, 뭔가 살짝 네이비 색깔인 줄. 차량 색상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네이비 색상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자, 아무튼 지 칠십 전면부 딱 봤을 때 이제 제네시스는 패밀리 룩을 입었다. 모두 다 쿼드 램프를 이렇게 달고 그래도 웅장하게 바뀌었다. 근데 지칠공의 호불호가 가장 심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어딘지 알겠습니까? 바로 이 쿼드 램프예요. 솔직히 지팔공이나 지구공이나 그런 데서는 이 쿼드 램프가 아주 기깔나게 어울린다, 정말 예쁘다라는 평이 많았는데 지칠공은 살짝 뭔가 억지로 이렇게 옷을 입은 느낌? 근데 제가 미대생으로서 왜 어색한지 분석을 해봤는데 이 눈이 너무 짧아서 약간 어색해 보이지 않았나? 좀 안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 계속 보면 볼수록 뭔가 끌리는 매력이 있는데 뭔가 그렇게 이상하진 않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그릴 말해 뭐입니까? 이 정말 예쁘게 쫙 빠짐으로써 프리미엄 세단 같다. 자꾸 제가 삿대질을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할게요. <laughs> 자, 그리고 휠은 무엇, 무엇입니까? 오늘 차량의 휠은 십구 인치 휠이고 십구 인치 휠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미셸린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리고 이번 차량에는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갔어요. 무려 전 트림에 브렘보 브레이크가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옵션을 추가해야만 넣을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는 기본 적용이다. 그래서 아주 빠르게 멈출 수 있다. 그리고 이 휠은 아주 지칠공에 잘 어울리는 스포츠 세단의 정석인 느낌. 정말 스피드함이 느껴집니다. 스피드 스피드. 정말 더운 날씨에도 힘써주시는 우리 군인 여러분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이 차량 옆모습 보십시오. 뭔가 컴팩트한 스포츠 세단에 어울리는 날렵한 디자인이지 않습니까? 아주 잘 빠졌어요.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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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보여? 라인 보여? 완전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으로 팍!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은 쿼드 램프가 이렇게 여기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 뭔가 이 쿼드 램프가 좀 더 길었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똥구멍도 보시면은 이렇게 멋지게 듀얼 타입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기본 옵션으로 적용이 안 돼 있었다. 근데 하지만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이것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다. Good! 그리고 여기 트렁크 버튼 여기 있습니다. 야! 네, 여시면은 자, 솔직히 모든 유튜버 분들이 지칠공 트렁크 열었을 때 굉장히 안 좋은 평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뭔가 제가 이렇게 탔었으면 뭔가 짐이 별로 없으니까 뭔가 잘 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수납 공간 느낌을 살렸다. 그래도 짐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자, 이 차는 실용적인 것보다 이제 디자인적이나 스포츠성이 강한 세단으로 이 가격에 이 차량 크기라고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운전할 때만큼은 정말 재미를 엄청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하지만 그만큼 코너링에도 우수하고 핸들링이 뛰어나다. 주행은 진짜 재밌다. 와서 한번 시승하시면서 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삑. 맞아, 이것도 원래 없었다고 합니다.
생겼어요. 그 여러분, 지칠공의 초기형 모델 기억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디자인은 진짜 정말 넘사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나왔다고 느껴지는데, 저도 한때 그 차가 엄청 타고 싶어서 검색 목록 맨 위에는 항상 지칠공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 지금도 멋있긴 하지만 그때 감성 그대로 또 살려봤으면 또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정? 감독님, 우리 안으로 들어갈까요? 너무 더워요. Come on come on. 이번엔 너무 더워서 미리 타 있었어요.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파이팅. 자, 이렇게 실내로 오시면은, 오, 저는 생각보다 기대를 솔직히 안 했는데 되게 괜찮은데요? 자, 이 차량도 Signature Design Selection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실내 색상은 포레스트 블루와 바닐라 베이지 투톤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역시 실내는 베이지가 최고인 것 같아요. 위에도 스웨이드 재질로 베이지 색상이 들어가니까 정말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발판도 베이지 깔맞춤 깔맞춤. 스티어링 휠도 와, 정말 뭐 기깔나지 않습니까? 이 새롭게 바뀐 신형 로고가 여기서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다. 나 제네시스야 라고 말하는 느낌? 그리고 여기 부분도 둥글둥글 했는데 약간의 각을 주셨네요. 그래서 뭔가 좀 더 무거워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그 여기서 가장 바뀐 점이 무엇이죠? 그렇습니다. 여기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터치로 바뀌었다. 기존에는 똥 세 개 똥똥똥똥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맛깔스럽게 바뀐 느낌. 계기판이랑 이게 다른 아이들은 십이 점 삼 인치였는데 이 아이는 십 점 이 인치라고 합니다. 왜, 왜 왕따 당했나요? <laughs> 이것도 좀 더 넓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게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기판도 뭔가 맛깔스럽다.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여자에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거울입니다. 거울도 굉장히 크다. 이게 불도 핑핑 나온다. 어, 그리고 기어 노브는 그대로네요. 어, 뭔가 감성이 느껴지는 기어 노브, 스포츠성이 느껴지는 기어 노브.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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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왔습니다. 아, 짠! 이거 키도 와, 정말 진짜 맛깔스럽게 변했다. 진짜 제네시스 키처럼 변했어요. 와우. 어때? 간지나니? 내가 바로 제네시스의 오너다. 그리고 이게 후륜 베이스다 보니까 여기는 다소 좁다. 근데 감독님 차가 F바디 삼 시리즈인데 그거보다 큰 것 같습니다. 푸푸푸푸. 근데 이런 진짜 시트 색상이 베이지 색깔이라서 더 예뻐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정말 이 컬팅 디자인에 엄청 잘 어울리는 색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놀라운 점, 헤드레스트에 제네시스가 이렇게 적혀져 있다. 와우! 마세라티에서만 봤던 이렇게 헤드레스트에 박혀진 로고를 제네시스에서 또 보다니 놀랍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스피커, 렉시콘 스피커, 가성비가 넘치는 스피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 차의 최대 단점인 뒷좌석으로 가보실까요? Go go! 일단은 제가 운전할 수 있게끔 포지션을 딱 맞춰놓고 뒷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또 덥다잉.
오, 제가 너무 앞으로 당겨놨나요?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는 않지만 성인 남성분들이 타기에는 음, 좁을 것 같아. 그래도 뭔가 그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뭐다? 스포츠성이 강한 모델이다. 그래서 주행에 신경 쓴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수납 공간은 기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는데 여기 막 있고, 이 뒤에 에어컨도 있습니다. 단자도 있고, 이 뒤에도 이거 있어요. 컵홀더도 있대요. 어, 그리고 이것도 그냥 만들지 않고 여기 크롬을 이렇게 예쁘게 넣어놨네요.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살린 것 같습니다. 이런 퀄팅 느낌도 아주 잘 살렸습니다. 고급스러워 보인다. 이거 꼬리도 있다. 그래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랑. 그리고 여러분, 이 뒷좌석도 폴딩이 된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짜잔! 이게 되면 폴딩이 돼요. 뭔가 좁은 트렁크를, 트렁크의 느낌을 보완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뒤에도 제네시스 로고가 딱 들어가 있다. 아우, 너무 더워요. 아, 너무 더워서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언제 시원해질까요? 강노님, 이 지칠공이 삼 시리즈와 C클래스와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그 차들은 강가가 많이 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지칠공은 강가 방어가 확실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지칠공이 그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좋지 않나. 가격에 비해 상품성도 훌륭하고 서비스도 확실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이 아마 타기 좋지 않을까, 이런 아담한 사이즈니까. 그래서 제 첫 차로 어떨까요? 첫 차로 이거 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무더운 날씨 조심하시고 전 다음에 또 좋은 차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